자, 이번엔 극대와 극소입니다. 네, 극대와 극소, 뭐, 아, 좀 새롭죠. 새로운 용어가 등장하셨어요. 근데 극대와 극소는 별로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 기본적으로 극대와 극소의 정의가 제가 알려주는 건 완벽한 정의는 아니에요. 음, 맞아. 근데 우리가 교과 과정에서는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 왜냐면 우리가 교과 과정에서는 연속함수에 대해서만 다룹니다. 네. 연속함수인 경우에 대해서 대, 대, 대. 음. 연속함수인 경우에 대하여 다룹니다. 다른 건 안 다뤄요. 연속함수 경우에 대해서 극대극소가 뭐니? 라고 얘기하면 지금 밑에 있는 경우에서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연속함수가 아니어도 사실 극대와 극소는 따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극대와 극소의 정의는 완벽하게 아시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불연속 함수는 극대극소를 따지는 경우를 우리는 보지 않아요. 그래서 연속함수인 경우에서는 극대와 극소는 어떻게 정의 내리면 되냐? 여기 적혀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증가, 어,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는 거를 극대 극소라고 하시면 되고요. 감소에서 증가라고, 근데 또 증가 감소도 모르는 사람 있을 것 같아서 잠시 얘기하자. 증가란 건 올라가는 걸 말하는 겁니다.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양을 증가라 그래요. 크게 세 가지가 있겠죠. 감소라는 거는 내려가는 거니까 뭐 요렇게 내려갑니다. 그죠? 되겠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거나 감소에서 증가로 바뀔 때 우리는 극대라고, 극소라고 불러요. 여기는 이제 극대가 되고 여기가 극소가 되겠죠. 뭐 대단한 건 없잖아. 여기 그죠? 여기가 극대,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니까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그 지점을 우리는 극소라고 그러고, 마찬가지 얘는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니까 극대가 되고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니까 극소라고 부릅니다. 그때 함수값, 요 함수값을 극대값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극대값. 여기가 뭐 삼이면은 삼, 뭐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삼이다. 그러면 극대값은 삼이고 여기가 칠이다. 그러면 극대값은 삼과 칠이다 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극대인 경우가 두 가지가 있잖아. 일 번인 데고 있고 이 번 있잖아. 극대가 두 군데 있으면 극대값은 삼과 칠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뭐 요게 일이고 요게 음, 뭐 할까요? 뭐 한 오 할까요? 음. 그럼 극소값은 일, 극소값은 오. 극소값도 지금 극소가 되는 게 두 군데가 있잖아. 그죠? 그렇게 두 군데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극대점은 뭐냐면 극대가 되는 x값을 찾는 거야. 여기 지금 극대가 있잖아. 극대가 있는 게 여기 뭐 요거 할까요? 극대인 경우에 x값이 a잖아요. 그러니까 x가 a에서 극대이다 라고 말하고 x는 a를 극대값이라고 불러. 아, 극대점이라고 불러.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극소잖아요. 극소인 지점에서 이때 x좌표를 x는 d라고 부르고 얘를 극소점이라고 불러요. 극소점. 그리고 어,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x는 d에서 극소이다. x는 d에서 극소이다. 됐죠? x는 d는 극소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때 함수값이 만약에 삼이라고 그러면 극소값은 삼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됐죠? 뭐 대단한 건 없잖아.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챙겨야 될 개념이 있어. 어설프게 챙기면 안 되는 거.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밑에 한 칸 내려가면서 보면은요. 우리가 극대 극소라는 건 연속함수에서만 정의 내린다 그랬잖아. 기본적으로 교과 과정에서는. 그러니까 얘는 미분이랑 아무 상관없는 거야. 연속에서 극대 극소를 정의 내렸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 요 자리 보세요. 요 자리. 요 자리를 보시면 분명히 극소가 맞지만 얘는 미분 가능합니까? 이게 부드러운 곡선은 아니잖아요. 좌미분계수는 이렇고 우미분계수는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극소라는 녀석은 미분과 원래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요거야. 극소란 거는 사실 미분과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극소라고 하면 소라고 그래서 자꾸 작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극소값이 항상 극대값보다 작다? 그것도 아닙니다. 극대값은 분명히 지금 두 군데 있잖아요. 근데 첫 번째 극대값은 두 번째 극소보다 더 작습니다. 그죠? 맞습니까? 극소값이 항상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챙겨 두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이런 거. 극대극소에서 우리가 챙겨야 될 것들. 자, 당연히 연속에서 일 번 연속함수에서 극대 극소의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연속이기 때문에 두 번째 우리가 챙겨야 될 거, 원래 사실 미분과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극대극소는 어, 미분과 상관없는 개념이야. 그리고 세 번째로 챙겨야 될 거, 음, 극소값이 항상 작다, 극대값보다. 이거 안 된다는 거죠. 요거 틀렸다는 거. 요거 챙겨 두셔야 돼요. 됐죠? 요거는 여러분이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따가. 그래요. 자, 그러면 미분 선생님 미분 배운다면서요? 그래, 맞아. 미분 배우는 거야. 근데 극대극소는 도대체 그 미분과 뭔 상관이 있냐고요? 미분. 그래요. 미분과 상관을 찾아보자. 자, 우리가 증가함수라고 그러면 증가함수는 기본적으로 모양이 크게 세 가지가 있을 거야. 그제?
가파르게 올라가다가 천천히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일정하게 계속 증가할 수도 있고, 천천히 올라가다가 갑자기 쑥 빨리 올라가는 그래프 모양이 세 가지가 있을 거야. 마찬가지 감소함수도 빨리 떨어졌다가 천천히 떨어져. 롤러코스터 할 때 와 떨어진 거죠. 그 다음에 계속 쭉 내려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툭 툭 툭 툭 툭 아 이런 것도 있죠. 그죠? 이런 것들. 그래서 그래프가 크게 세 가지가 있을 거거든. 그러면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게 극대라 그랬잖아. 그지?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거를 우리는 극소라고 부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그래프를 우리가 다 그려보자고요. 그래프 모양을 다 그려보는 거야. 얘 하나는 왜 이러니? 정신 못 차리고. 어, 요렇게 생겨야겠죠? 음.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고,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고, 증가에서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다 그려봤죠? 그죠? 제가 여러분이 못 그릴까봐가 아니고 귀찮아서 그냥 제가 미리 다 그려놓은 겁니다. 여러분은 당연히 이거 없이 혼자 백지로 해보셔야 되겠죠. 이거를 가르쳐 보셔야 됩니다. 감소에서 증가 쭉 바뀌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우리가 증가 감소를 다 그려봤거든? 자, 증가 감소를 다 그려보면은 미분 가능한 함수를 우리가 찾아볼까요? 이 중에서. 여기 분명히 극대가 맞잖아요. 극대 표시만 해볼까? 여기도 극대가 맞아. 요렇게 할까요? 여기 극대고, 여기 극대, 여기가 극대. 너도 극대, 그죠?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니까 여기 다 극대가 됩니다. 근데 여기 극대를 쫙 보면 음, 미분 가능한 함수가 어디 있을까? 연속 함수 중에서 미분 가능하기도 하고 미분 불가능하기도 하잖아. 근데 우리는 지금 다항함수를 공부하니까 미분 가능한 거 찾아보자고. 그 다음에 극소인 지점은 파랗게 한번 칠해볼까요? 극소인 거는 파랗게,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거를 다 표시를 해보자고. 그럼 극소인 점은 아홉 가지나 있는데 그 중에서 미분 가능한 거, 미분 가능한 거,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서로 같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어디일까요? 어디 있나요, 여러분? 반응 좀 보여줘요. 있나요? 있긴 있나요, 일단? 응? 있긴 있어? 어, 있는 것 같아? 어, 그래요. 미분 가능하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여기죠, 여기, 여기. 다른 거는 미분계수가, 오, 좌미분계수는 영이야. 근데 우미분계수는 이렇게 돼. 얘는 좌미분계수도 이렇게, 우미분계수는 이렇게 생겼고, 좌미분계수가 이렇고, 얘는 우미분계수가 이렇고. 뭐 엉망인데 얘는 좌미분계수가 영인데 우미분계수는 어, 음수야. 그렇죠? 뭔가 불편하더라, 그죠? 다 안 된다, 그죠? 얘만 되더라. 그러면 감소에서 증가, 극소인 거 중에서 미분 가능한 거 어디 있어요? 그렇죠. 미분 가능한 거 여기 있습니다. 다른 거는 없어요.
어? 뭔가 느낌이 와? 극대 극소란 건 원래 연속함수에서 증가 감소로 바뀌거나 감소에서 증가, 증감이 바뀌는 거를 우리는 극대 극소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음. 아, 맞다. 앞에서 우리 개념 빼먹은 거 있네요. 미안합니다. 여기 극대값과 극소값을 합쳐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그냥 두 개를 합쳐서 극값이라고 불러요. 극값. 극대와 극소인 함수값이 모두 합쳐서 극값이라고 부릅니다. 극대점과 극소를 합쳐서 그냥 극점이라고 불러요. 됐습니까? 아이고, 여기 적으면 안 되지. 극대점과 극소점을 합쳐서 극점이라고 부르고요. 극대값과 극소값을 합쳐서 극점이라, 극값이라고 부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미분 가능한 함수 중에서는 극대 극소를 가질 수 있는 녀석이 딱 하나 하나씩 있어. 그지? 지금 확인해 보니까. 그지? 그렇잖아? 엄청 중요한 얘기야 지금. 얘들아. 무지무지 중요한 걸 하려고 그러거든 지금. 극대 극소인 거 요거 하나 있어. 그죠? 여기 하나 있어. 근데 이 녀석을 가만히 보니까 뭔가 어떤 느낌이 드니? 뭔가 빡 느낌이 와? 어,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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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어, 그래, 그래, 그거야. 맞아, 맞아. 음, 음, 맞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게 맞아. 아, 극대극소가 되는데 걔가 미분 가능하다면, 만약에 미분 가능하다면, 접선의 기울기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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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구나. 맞나요? 네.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지점에서 극대가 되거나 극소가 된다는 거죠. 이걸 그러면 우리가 그래프를 이, 그릴 때 필요합니까, 선생님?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그래프를 그릴 때. 자, 그거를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자. 자, 갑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연습 문제를 한번 볼게요. 지금부터. 자, 기본적인 접근을 계속 한번 해볼게. 제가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딱 보자마자 뭐부터 확인하는지 볼게. 어, 이거 삼 차 함수네.
됐지? 항상. 그리고 두 번째 체크할 게 뭐냐면, 어? 이거 가장 큰 차수가 몇 차, 어, 계수가 양수네. 아, 여기까지. 삼 차 함수고 양수니까 그래프 개형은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이야. 그죠? 됐지? 자, 이제 우리가 뭐가 궁금하냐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건 대충 알고 있는데 언제 극대가 되고 언제가 극소가 되는지, 언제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는지, 언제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그래프가 끝나는 거잖아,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 얘가 언제 극대가 되고 언제 극소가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극대와 극소를 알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된다는 게 뭐야? 요거지, 요거, 요거. f prime x가 영이 된다는 걸 찾으면 되죠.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아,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는 기본적으로 삼 차 함수나 사 차 함수나 다항함수들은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어져 있고요. 증가해서 감소가 계속 들락날락 바뀝니다. 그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계속 반복하는 함수가 다항함수인데 언제 올라갔다가 내려갈지, 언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지, 증가해서 감소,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는지를 찾아낼 수만 있다면 그래프를 거의 완벽하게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극대극소의 개념과 미분을 알아야 되는 거야. 이해되시겠어요? 그럼 f prime x가 영이 되는 걸 우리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주어진 함수를 우리가 미분을 하면요. 삼 엑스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죠? 얘를 는 영 이렇게 풀 거야. 뭐 이거 우리 못 푸는 사람 아니잖아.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돼요. 자, x가 얼마가 되냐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잖아요. 자, 얘들아, 얘가 수직선이란 말이야. 밑에가. 그죠? 이렇게 수직선이 있어. 그죠? 그러면 하나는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 되고 하나는 일일 때 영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겠지. 작은 거니까. 얘가 당연히 일이 될 거야. 그쵸? 그럼 마이너스 일을 원래 함수에 집어넣어요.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 뭐가 되는 거야? 극대가 되고 당연히 일일 때 극소가 되겠지. 그리고 이 녀석을 원래 함수에 집어넣을 거야. 마이너스 일을 넣으니까 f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얼마가 되니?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칠이 되죠? 그래서 얘가 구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극대값은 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에프 일을 한번 구해 볼게요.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칠이니까 계산하면은 어, 오가 되죠. 그래서 극소값은 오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별거 없죠? 네, 마찬가지. 뭐 별거 없대. 자, 다음 거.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야. 제가 확인하는 것부터 보세요. 얘 가장 큰 차수가 삼 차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먼저 대충 그려놔봐. 이렇게 삼 차 함수 그래프게요. 그리고 이제 좀 빨리 한번 가볼게. 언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지 찾고 싶은 거야. 요게 지금 우리 핵심이죠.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걸 찾고 싶은 거야. 언제 영이 되는지. 그걸 알아야 꺾임을 알 수 있으니까. 증가, 감소, 감소, 증가, 꺾임을 알 수 있으니까. 그럼 얘를 또 미분을 할게요. 에프 프라임 엑스를 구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돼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 돼요. 여러분 근 얼마인지 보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이니까 당연히 얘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가 이가 될 거야. 그치? 그리고 여기다 함수에다가 에프 마이너스 이를 한번 구해 봅시다. 함수에다 넣어야 돼. 마이너스 이를 넣으니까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오가 돼요. 아이고, 숫자도 크다. 어, 이십일이 나온다. 그죠? 어, 이십일. 그럼 이십일이 뭐가 되는 거야? 극대값이 되는 거야. x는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가 되고 극대값은 이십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그 다음에 에프 이를 구해봅시다. 에프 이 집어넣으면은 팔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오가 돼요. 마이너스 십일이 나오죠. 그죠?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일. 그래서 극소값은 마이너스 십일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뭐 없잖아. 그지? 별거 없잖아. 자, 또 마찬가지 얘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어, 음수인 삼 차 함수입니다. 음수인 삼 차 함수니까 뭐 그냥 요렇게 미리 그려 놓으세요. 너무 막 그렸나? 음, 너무 막 그렸다고요? <laughs> 자, 됐다. 음. 얘를 미분을 해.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걸 찾고 싶은 거라고 얘들아 계속 강조하고 있어. 음. 자, 그러면 마삼으로 없애주겠죠? 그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요. 인수분해 가능하네요. 뭐 개꿀이죠. 이 정도는. 네. 그래요. 그럼 얘는 얼마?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도 접선의 기울기 영이고 x가 얼마일 때도 삼일 때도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넣고 함수식을 구해보면요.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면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계산하니까 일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나오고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어, 얼만데? 음, 뭐 그냥 그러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이고 마이너스 팔이고 마이너스 칠 나오겠다, 그죠? 어, 얘는 마이너스 칠이 나온 거야. 그래서 극대값, 극소값이냐? 극대값이네. 극대값은 마이너스 칠이다. 이렇게, 아니 극소값은 미안합니다. 극소값은 마이너스 칠이다. 미친 거네요. 어. 그 다음에 에프 삼을 넣어야 돼요. 아이고, 삼 넣기 싫은데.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뭐야, 원통 이십칠. 그래서 이십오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십오가 극대값이야. 자, 여기서 조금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요. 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감소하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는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 다음에 구간 삼부터 무한대까지는 감소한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고 나니까 우리는 언제 증가하고 언제 감소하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구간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치? 이거 되게 생각보다 중요한 거지. 이런 식으로 따져나가는 거. 되겠습니까? 계속 지금 제가 하는 건데 이거를 보고 따라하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되면 여러분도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십시오. 물론 다시 한번 연습하시겠지만. 자, 요거 네 번째여서 요렇게 위로 올라가서 가볼게요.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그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차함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는 일단 삼차함수가 되게 그려주십니다. 됐죠? 자, 미분을 하면 삼 엑스 제곱 순서만 잘 보세요. 어, 플러스 육 엑스 여러분도 똑같이 그냥 따라가시면 돼요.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는 영이 됩니다. 삼을 나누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요. 얘는 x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은 영이 돼요. 우와, 엄청나게 중요한 게 나왔다. 그지? 어, 어, 선생님 뭐가 중요해요? 모르겠는데요? 모르겠지, 그지? 어, 모르겠는데 <laughs> 엄청나게 중요한 게 나온 거야. 이제까지는 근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왔어. 근데 얘는 지금 중근이잖아. 그러면 근은 몇 개야? 근은 분명히 두 개야. 중복된 근인 거야, 친구들. 여기서부터 요 개념 잘 잡자. 근이 몇 개라고? x는 마이너스 일고 x는 마이너스 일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중복된 것 뿐이잖아. 여기 접선의 기호 영이 되는 게 몇 개 있는 거야? 얘들아, 접선의 기호 영이 되는 게 몇 개 있다고? 분명히 두 개 있잖아, 지금 기본적으로. 근데 그 값이 똑같은 거야. 그냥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둘 다 접선의 기호가 영이 되는 값이 똑같아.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래?
똑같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수가 존재하니? 아니, 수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말이야. 어? 수직선이 이렇게 있는 건데 여기도 마이너스 일, 여기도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지금 x축이 수직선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인데 말이 되냐고 이게. 이게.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여기 사이에는 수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는. 그러면 당연히 그래프도 존재하지 않겠죠. 여기 사이에는 그래프가 없는 거잖아요. 첫 번째 생각. 이해되니? 여기까지? 그래프 그리는 능력이야. 여러분이 증감표란 걸 안 하고. 두 번째 능력은 뭐냐? 여러분이 보고 있는 다항함수는 반드시 연속함수거든요. 중간에 끊어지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까? 여기 영역, 첫 번째 요 영역이랑 두 번째 여기 파란색 영역이랑 중간에 끊어지지 않고 만나게 돼야 되잖아요. 합체! 하셔야 되잖아요. 합체를 하시면 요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일에서 스톱. 그리고 파란색이 다가와. 이리 와! 해서 딱 붙어. 이해되니? 여기 사이는 끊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일 번 부분이랑 여기 이 번 부분을 합체! 해주는 거야. 그럼 물론 당연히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 돼야죠. 실제로 지금 영이 되잖아요. 올라갔다가 계속 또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생긴 삼차함수도 있어요. 또 없다고 우기기죠. 또. 아우, 좀 저런 걸 처음 봤는데요? y는 x 세제곱 그래프 기억나니? 응? y는 x제곱 그래프 기억나니? 요렇게 그렸잖아, 너네. 그렇잖아. 이거야. 있잖아. 그지? 응. 되죠? 응. 자, 사 차 함수 한번 봐봅시다. 이거 좀 마찬가지. 사 차 함수 가는데 사 차 함수인데 양수야. 그럼 미리 그려놔. 울퉁불퉁불퉁 이렇게 그려놓으면 돼요. 그죠? 그리고 쭉 올라가요. 미분은 갑니다. 시작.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빵, x 세제곱 마이너스 x는 빵, x로 묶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가 끝까지 되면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은 영, 여기까지 오겠지? 자, 근을 구해봤더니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일이잖아. 순서대로 적으면 되지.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영이고 얘는 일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녀석이 총 세 개가 있겠죠. 당연하죠. 기본적인 생각은. 삼 차, 사 차 함수잖아, 얘들아. 사 차 함수를 미분하면 당연히 몇 차 함수가 나오지? 삼 차 함수가 나오지. 엥? <laughs> 맞잖아. 사 차 함수를 미분하면 삼 차 함수가 나오고 삼 차가 영이 되는 걸 찾는 거니까 삼 차 방정식을 푸는 거잖아. 삼 차 방정식을 푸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근은 세 개 나오겠죠.
그리고 순서대로 적으면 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한번 구해 봅시다. 에프 마이너스 일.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요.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이 되고요. 계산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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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지? 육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함수값이 육이 된다. 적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에프 영입니다. 에프 영을 구하면요, 칠이 나와요. 여기는 칠이라고 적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에프 일이죠. 일을 넣으니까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이라서요. 똑같이 육이 나와요. 얘가 또 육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좀 더 정확하게 그리라 그러면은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죠? 이쁘게 그려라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일인데요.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똑같이 일이랑 육이고요. 영일 때 함수값은 칠이고요. 그리고 울퉁불퉁하게 그리시면 돼요. 슉, 슉 이렇게 그리면 돼요. 다 그렸잖아요. 이쁘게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되죠. 함수값 찍어놓고 나중에 딱딱 찍으면 되지. 그죠? 됐죠? 되지? 응. 그럼 하나 건너뛰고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여러분 연습 많이 했다고 보고. 자, 이제 사 차 함수인데, 사 차 함수인데 울퉁불퉁이 하고 이렇게 그려놓으세요. 음. 자, 그 다음 미분하시면 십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은 영이야. 십이로 날리면 일단 x 세제곱 마이너스 x 제곱은 영이고요. x제곱으로 묶으니까 요렇게 돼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근이 몇 개야? 영, 영, 일이야. 그러니까 얘가 얼마라고? 영. 얘가 얼마라고? 영. 얘도 얼마라고? 일. 요렇게 된 거예요. 그죠? 영, 영, 일이야. 그러면 영, 영, 일이니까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뭔데? 그렇지. 영, 영, 일이니까 여기는 없어져야 되는 건데 여기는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영과 영 사이에 수가 없으니까 여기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중간에 이어져야 되잖아. 그치? 이어져야 되지. 그러면 다시 크로스 합체하니까 기본적으로 생각을 어떻게 만들어야 돼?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요거 그린 거야, 요거 그린 거야, 요만큼 그린 거야. 요거 없애버리고 다시 여기 만나야 되니까 영에서 다시 요렇게 생겼을 거야. 이어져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얼마? 영. 여기는 얼마? 일이 되는 거야. 이해되시겠습니까? 중간에 끊어지면 안 되고 수가 영과 영 사이는 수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걔는 없어져야 되고 그래프 모형에서. 그러면 얘를 에프 영을 구해보자. 에프 영을 구하면 일이 되고 보자. 에프 일을 구하면은 얼마가 되니? 음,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영이 돼요. 그죠? 그럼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라 그러면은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 되겠죠? 영 콤마 일을 지나가고요. 그죠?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야. 이쁘게 그려볼게, 이제. 자, 내려오다가 접선이 영이 됐다가 다시 이렇게 돼서 다시 여기서 뽕 이렇게 올라간 거야. 됐나요? 요런 사차함수 생각 모양이 생겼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네, 요런 거 되겠네? 그래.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문제까지 여러분 뭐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 되면 저랑 확인하면 되니까 뭐 직접 질문하셔도 됩니다. 자, 요거 연습을 여러 번 연습하시면 돼요. 여기 그래프 개형 요 부분은 제가 설명하려고 남겨둔 거니까 여러분은 연습할 때는 그냥 여러분 공책에다가 계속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요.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